시간만 채워?
여섯 시에 퇴근하기로 다짐했단 말이야.
그러니까 왜 그 다짐만 지키냐고.
하는 데까지 해봐야지. 안녕.
뭔 말이야 그게?
이거 이거 바쁘다고 나를 방치하네 이거.
저 방송국 직원들 사원증을 할까요?
해야죠.
그럼 사진도 넣나요?
넣어야죠.
그러면 증명사진으로 넣을까요?
그럼 뭐 가족 사진을 넣나?
셀카도 넣는 것 같아서.
아, 우리 오 분만 쉴까요?
아,
여보세요.
나 범수 땡기는데.
좋은 현상이네요.
그쪽 마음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나 봐.
에이, 나 지금 안 달랐어요. 목소리 막 초조한 거 안 느껴져요?
안달은 아닌데?
에이, 아침에는 당 떨어져서 손 떨리고 지금은 내가 진주 떨어져서 손 떨리고 아주 수전증을 안고 살아요. 그래도 어떡해. 일은 해야지. 우리의 일인데.
겉벗구기로 상황 메꾸지 맙시다.
에이.
에이, 맨날 에이. 알았어요. 회의해요.
알았어요. 밥 챙겨 먹고 꼭꼭 씹어 먹고. 뿌잉뿌잉. 방구대장! 대장 노릇도 하고. 뿌잉. 네. 네, 저녁 식사 그렇게 하세요. 네. 알겠습니다. 이따 연락드리겠습니다. 네. 웃든가, 뭐. 왜 그러는데? 왜 자꾸 쳐다보는데?
이게 안 보고 싶다고? 그게 가능하다고? 좋아. 남자답게 접근해주겠어.